업계 16위의 대형 건설사 태영건설이 이르면 이번 주 중 워크아웃을 신청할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 PF발 경제 위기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대출 한도를 정할 때 일정 수준의 가산금리를 적용하는 스트레스 DSR 제도가 시행됩니다. 집을 살 때 대출을 받을 수 있는 한도가 줄어들 전망입니다. 내년부터 아이를 낳은 무주택 가구를 대상으로 한 신생아 특례 대출이 시행됩니다. 수도권에 있는 9억 원 이하 아파트 가격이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요 바닷길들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서 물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해상운임이 2배까지 오를 것이란 전망 속에 물가에 대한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뉴스플러스 시작합니다. 내년부터 대출 한도를 정할 때 일정 수준의 가산금리를 더하는 스트레스 DSR 제도가 시행됩니다. 이 변동금리 주택담보대출의 경우 대출 한도가 많게는 1억 원 이상 줄어들 수 있어 부동산 시장에 미칠 영향이 상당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소식 서형교 기자입니다.
대출 한도를 계산할 때 일정 수준 가산금리를 적용하는 스트레스 DSR. 내년부터 주택담보대출과 신용대출 등 DSR이 적용되는 모든 대출에 스트레스 DSR이 도입됩니다. 스트레스 금리는 과거 5년 내 최고금리에서 현 시점 금리를 뺀 값으로 결정됩니다. 금리가 급격히 널뛰지 않는 한 정부가 설정한 하한값인 1.5%의 가산금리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트레스 DSR 도입으로 실제 대출금리가 오르는 건 아니지만 대출 한도는 최대 수천만 원에서 1억 원 이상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소득이 5천만 원인 차주가 5% 금리로 30년 만기 대출을 받을 경우 기존 한도는 3억 2,900만 원이었는데 스트레스 금리 1.5%를 적용하면 한도는 5천만 원가량 줄어듭니다. 금융당국이 이 같은 규제 강화에 나선 까닭은 미래의 금리 변동 위험을 반영해 대출 한도를 좀 더 보수적으로 잡기 위해서입니다. 그동안 금리 상승기마다 변동금리 차주들의 이자 부담이 커지면서 상환 능력을 초과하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를 스트레스 DSR을 통해 해결하겠다는 겁니다. 실제로 변동금리보다 금리 변동 위험이 적은 혼합형 대출과 주기형 대출에 대해선 낮은 가산금리가 적용되고 대출 한도 감소폭도 비교적 적습니다. 금융당국은 이번 규제 강화로 고정금리 대출을 받는 차주들이 늘어나고 이에 따라 금리 상승기에도 안정적으로 가계부채 문제를 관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압력의 약화 가운데 가계대출이 금리가 조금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가계대출이 증가하지 않도록 관리하는 데 이제 DSR이 중요한 의미가 있다.
다만 이번 DSR 규제 강화로 시장에 상당한 충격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자 금융당국은 순차적으로 제도를 시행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내년 상반기에는 스트레스 금리의 25%, 하반기에는 50%를 적용하고 2025년부터 100%를 그대로 적용합니다. 또 내년 2월 26일부터 은행권 주담대에 한해 우선 도입한 뒤 은행권 신용대출과 이금융권 대출에 대해선 단계적으로 시행할 계획입니다. 한국경제TV 서영교입니다.
총부채 상환 비율 이 DSR 규제를 받지 않는 신생아 특례대출도 내년 1월부터 시행됩니다. 이 대상이 한정돼 있다 보니 위축된 투자 심리를 되살리긴 어렵지만 수도권에 있는 9억 원 이하 아파트 값에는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방서우 기자입니다.
다음 달 29일부터 신생아 출산 가구에 낮은 이자로 주택 구입과 전세자금 융자가 지원됩니다. 혼인 여부와 상관없이 대출 신청일 기준 2년 안에 출산한 무주택 가구, 즉 올해 1월부터 아이를 출산한 가구가 대상입니다. 구입자금의 경우 자산 4억 6,900만 원 이하, 연소득 1억 3천만 원 이하라면 연 1.6에서 3.3%의 금리로 9억 원 이하 주택에 한해 5억 원까지 빌려주는데 아이를 또 낳으면 금리도 더 내려갑니다. 현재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평균 4.5% 수준인 만큼 신생아 출산 가구의 매매시장 진입이 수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1월부터 적용된 특례 보금자리론 신청 금액 중 신규 주택 구입 목적이 65%에 달한 점을 감안하면 약 6만에서 7만 가구 정도가 신생아 특례 대출을 이용해 집을 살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문가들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주택가격과 신생아 출산 가구의 특성상 수도권 신축 아파트로 매기가 쏠릴 수 있다고 봤습니다. 실제로 KB국민은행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은 이달 기준 12억 원에 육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서울을 뺀 수도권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은 4억 7천만 원 수준. 집값이 조정 국면에 들어섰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서울은 비싸고 같은 돈이라면 넓고 쾌적한 새 아파트에서 아이를 키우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그 조건에 해당하는 대기 수요자분들이라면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요. 서울과 접근성이 좋은 수도권 지역에서 준신축, 신축 요 정도를 좀 고려를 하더라고요.
다만 여전히 금리가 높은 상황에서 지원 대상이 신생아 출산 가구로 국한된 만큼 시장 전반이 회복하기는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한국경제TV 방서우입니다.
이슈 플러스입니다. 경제부 이민재 기자 나왔습니다. 이 기자, 오늘 가져온 이슈는 뭡니까?
네, 오늘의 이슈는 이제 반등으로 재조명을 받고 있는 가상자산입니다. 이 지난해부터 이제 테라, 루나 사태 등 여러 가지 변수로 좀 침체기를 겪다가 최근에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네.
당연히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내년까지 이런 흐름이 이어질까에 대해서 굉장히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좀 주요 키워드를 통해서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올해 가상자산 시장 아주 극적인 흐름을 좀 보이지 않았습니까? 먼저 올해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죠.
네, 일단 세 가지 이슈로 좀 차례로 짚어보겠는데요. 이 첫 번째는 지난해부터 이어진 크립토 윈터입니다. 이 보면 일단 테라루나 사태, FTX 파산 등으로 가상자산 시장에는 좀 찬바람이 불었습니다.
네.
이 신뢰 하락의 악순환이 계속 이어졌는데요. 이로 인해서 어떤 미국, SEC 같은 경우에는 가상자산 증권성 여부를 좀 체크해야 한다. 이런 것을 좀 제동을 걸면서 제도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졌고 또 시장에서는 급락, 또 주요 기관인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휘청거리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네.
이 또 금리 인상 기조도 좀 악영향을 줬고요. 여기서 좀 두 번째 이슈인 금융위기 불안이 닥치는데요. 이제 실리콘밸리 은행이라든지 이런 또 글로벌 주요 은행들이 흔들리면서 이 크립토 윈터 같은 경우에 예상보다 좀 길어질 것이다라는 예측이 나왔습니다.
네.
여기에 그런데 이제 세 번째 이슈에서 좀 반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런 흐름을 뒤집었습니다. 관련 기대감이 이 비트코인 상승세를 만들었고 다른 가상자산 같은 경우에도 이에 좀 동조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올해 초와는 달리 지금 시장 분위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흐름이 좀 내년까지 이어지는 겁니까? 전망은 어떻습니까?
이 역시 좀 키워드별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 첫 번째는 비트코인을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올해에 160%가 상승을 했습니다.
네.
현재 5천만 원 후반대에 머무는 모습인데 작년 이맘때를 딱 비교해 보면 2천만 원 초반대거든요.
네.
굉장히 많이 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연간 한 90% 정도 상승한 이제 2019년보다 높은 상승률입니다.
네.
당연히 이제 앞서 설명드린 현물 ETF 승인 등이 이제 훈풍이 됐는데요. 이 내년에는 기대감이 현실화가 될 예정입니다. 그 시기는 내년 1월에서 3월 전후로 예상이 되는데 실제로 상장이 되면은 이 차익 실현 등으로 출렁거릴 수는 있지만 약진할 것이란 전망에 대해서는 이견이 별로 없습니다. 이 4월로 예정된 비트코인 반감기, 그러니까 채굴량의 절반 정도로 줄어드는 시기가 맞물리는 것도 긍정적입니다.
네. 그런데 여러 가상자산 중에서 이 비트코인만 콕 집어서 이 키워드로 따로 짚은 이유가 있습니까?
여기서 좀 두 번째 키워드를 짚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이제 기관 투자가입니다.
네.
이 비트코인과 몇몇 이더리움 같은 몇몇 주요 가상자산, 그리고 또 나머지 가상자산들 간에 좀 희비가 엇갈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현물 ETF로 가상자산 시장에 기관 투자가들의 자금이 본격적으로 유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현물 ETF에 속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결과에 따라서 개인을 비롯해서 이 다른 투자자들도 포트폴리오, 연금에 비트코인을 포함시키는 것 등을 고려할 것으로 보이고요. 여기에 이제 엘살바도르가 좀 유명한데 이런 어떤 국가 차원에서 수용하는 일도 좀 늘어날 수 있다라는 관측이 제기가 됩니다. 이 말 그대로 투자 접근성이 높아질 것으로 보이는데 다만 여기서도 앞서 말한 차이에 대한 어떤 간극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은 주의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가상자산 간에 다소 차별화는 있겠지만 이 가상자산 시가총액의 이 대부분을 차지한 이 비트코인이 오르는 건 시장 전체적으로 볼 때 뭐 긍정적인 현상으로 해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과거에 보면 상승장 같은 경우 두 차례가 있었거든요.
네.
이제 보면 지난 2017년에 ICO, 그러니까 이제 가상자산을 공개하는 것들이 좀 유행을 하면서 1차적으로 한번 강세를 보였습니다.
네.
이후에 2020년부터 21년에는 DeFi라고 해서 이제 그 가상자산을 빌려주는 형식의 어떤 그런 방법이 유행을 하면서 가상자산 상승을 한번 이끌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지난 2022년 우리가 모두 알듯이 폭락장을 한번 겪었고 올해에는 이제 회복장이라는 진단이 나오는데 이런 흐름을 한번 지켜봤을 때 내년에는 그럼 어떤 장이 올 것인가, 이제 상승장이 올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관측이 분분한데요.
네.
이제 앞서 말한 현물 ETF 등 또 제도권 편입, 이에 따른 이제 기관 자금 유입 등이 크립토 윈터에서 벗어나서 이제 세 번째 키워드인 crypto spring, 이제 봄을 좀 앞당길 수 있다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각국이 이제 제도 보완에도 좀 힘을 쏟고 있기 때문에 제도권 어떤 편입의 속도가 좀 붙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국내에서는 올해 이제 1차 법안이 통과돼서 내년 7월에 이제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시행을 앞두고 있고 국회에서는 또 2차 법안 논의를 준비 중입니다. 또 한국은행과 IMF가 최근에 이제 국내에서 논의를 한 바가 있지만 이 CBDC에 대한 테스트가 계속되는 점 역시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또 아직까지는 금융불확실성 불씨가 좀 완전히 꺼지진 않았고 또 증권성 여부에 대해서 SEC가 계속해서 조금 논란을 만들고 있는 점도 분명히 좀 예상이 되지만 이 상승장이 올 것이라는 의견에 대해서는 전문가들 대부분 좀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와 관련해서 이제 가상자산 거래소 코빗 같은 경우에는 이 가상자산 시총이 최근 1조 달러 후반 정도로 이제 형성이 돼 있는데 내년에는 이제 4조 5천억 달러 정도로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이슈 플러스 경제부 이민재 기자였습니다.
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최단 항로인 아라비아 반도 서쪽 홍해와 동쪽 인도양에서 잇따라 민간 선박이 공격을 받으면서 전 세계 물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해상 운임이 2배까지 오를 것이란 전망 속에 물가를 자극할 것이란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박찬휘 기자입니다.
국제유가가 2% 넘게 오르며 한 달 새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친이란 성향의 예멘 반군 후티가 홍해에서 해운사 MSC의 컨테이너선 MSC 유나이티드호에 미사일 공격을 가했다는 소식에 지정학적 우려가 커졌기 때문입니다. 앞서 후티 반군은 홍해에서 지난 10월부터 지금까지 10척이 넘는 선박에 100회 이상의 공격을 감행했고 글로벌 해운사들은 잇따라 홍해 루트를 포기하고 있습니다. 미국 등 10개국이 참여한 다국적 함대가 구성되고 세계 2위 해운업체 머스크가 홍해 루트 운항 재개의 뜻을 밝히는 등 사태가 개선되는 듯했지만 후티 반군이 강경한 태도를 고수하면서 홍해 루트 중단 장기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تؤكد استمرار عملياتها في البحرين الأحمر والعربي ضد السفن الإسرائيلية أو المتجهة إلى موانئ فلسطين المحتلة حتى إدخال ما يحتاجه قطاع غزة من غذاء ودواء.
앞서 파나마 운하의 극심한 가뭄으로 수에즈 운하로 우회하던 해운사들은 홍해 루트가 막히면서 아프리카 희망봉 루트로 우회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우회할 경우 기존 노선 대비 운임이 급증하고 물류 공급량은 20%가량 감소한다는 겁니다. 글로벌 화물 운임 분석기관 제네타는 희망봉 루트에 선박이 몰리면서 내년 초까지 해상 운임이 최대 2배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동 지역 지정학적 위험으로 인플레이션 압력이 다시 확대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마르코 포르지오네 수출국제무역연구소 사무총장은 홍해 루트를 통해 전 세계 원유의 10%가 공급되고 있다며 홍해 루트 중단으로 인플레이션 상승 압력이 상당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투자은행 ING는 홍해 루트 중단이 장기화되면 공급망 문제로 인해 인플레이션이 다시 상승하고 전 세계가 경제성장 둔화를 겪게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한국경제TV 박찬희입니다.
마켓플러스입니다. 오늘 증시에서 투자자들의 눈길을 끈 소식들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워크아웃설 진짜야? 태영건설의 워크아웃설이 다시 고개를 드는 모습입니다. 고금리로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이자 부담에 더해서 우발 채무까지 늘어나며 유동성 위기를 겪고 있기 때문인데요. 태영건설은 오늘 해명 공시를 내고 워크아웃설과 관련해서 현재 경영 정상화를 위한 다양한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존의 워크아웃 신청서를 부인했던 것과는 달리 다양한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혀서 상황이 바뀌었음을 보여준 셈인데요. 장 초반 소폭 하락세로 출발했던 주가는 시간이 지날수록 낙폭을 키우면서 52주 신고가를 경신했고 주가 20% 가까이 급락했습니다. 태영건설 우와 TY홀딩스, 또 TY홀딩스 우까지 그룹사 상장 계열사 주식이 일제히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PF 사업장의 차입금 만기 상환이 이달 말과 다음 달 초에 몰려있는 점이 투자자들에게 공포감을 안겨준 것으로 보입니다. GS건설 등 다른 건설주도 주가가 부진한 흐름을 보였는데요. 고금리 여건이 계속되는 가운데 PF 위기가 건설회사 전반적으로 퍼지는 분위기입니다. 신용등급이 강등되는 건설사도 속출하고 있는데요. 앞서 이달 GS건설과 동부건설, 신세계건설의 신용등급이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금융당국은 아직까지 부동산 PF 위기설에 대해서 문제 없다는 입장이지만 위기설이 사그러들기는커녕 하나둘씩 불거지면서 투자자들의 혼란이 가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주요 20개 건설사들의 우발 채무 규모는 20조 원이 넘는 상태고요. 또 지난 3분기 말 기준 건설회사의 합산 차입금은 32조 5천억 원으로 지난해 말과 비교했을 때 10%가량 늘었습니다. 다음 키워드 보시겠습니다. 반도체 정보 가즈아. 네, 포스코홀딩스가 반도체용 희귀가스 사업 확장에 나서기로 했죠. 이 소식에 포스코그룹주가 강세를 보였는데요. 포스코엠텍이 상한가를 기록했고 지주사인 포스코홀딩스를 비롯해서 포스코인터내셔널 등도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중국 중타이 크라이어제닉 테크놀로지와 고순도 희귀가스 생산을 위한 합작 공장 설립 계약을 체결했다고 오늘 밝혔는데요. 고순도 희귀가스는 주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인공위성 추진체 등 첨단 산업에 사용이 되는 제논, 네온, 크립톤 가스 등으로 구성됩니다. 2차 전지에 이어서 반도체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면서 미래 먹거리 두 축을 동시에 보유하는 셈이 됐습니다. 내년 중 고순도 희귀가스를 생산하는 공장 착공과 준공에 들어갈 예정인데요. 일반적으로 공장 준공 후 6개월 정도 지나면 초도 물량이 나오는 것을 감안했을 때 업계는 내년 하반기 중 해당 소재가 실적에 반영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중국과 합작에 대한 우려의 시선도 존재하는데요. 한 증권업계 관계자는 미국의 중국 때리기 과정에서 불똥이 튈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키워드 보시겠습니다. 테마주 이래서 무섭습니다. 한동훈 전 법무장관이 어제 국민의힘의 새 사령탑으로 부임했죠. 차기 대선 주자로 손꼽히는 한 전 장관이 정계에 진출할 것이란 기대감에 덕성과 대상홀딩스, 체시스 등 일명 한동훈 관련주로 불리우는 주가가 이달 초부터 급등세를 연출했습니다. 하지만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어제 내년 총선에 나오지 않겠다고 선언하면서 관련주 주가가 어제 오늘 이틀 연속 급락했습니다.
덕성우와 대상홀딩스 등 유통주식 수가 적은 우선주를 중심으로 낙폭이 컸습니다. 정치 테마주라는 것이 관련 정치인의 출마 직전 주가가 오르는 경향이 있는데 내년 총선을 제외하면 예정된 선거가 한참이나 남았기 때문에 이런 실망감에 매물이 쏟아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달 초와 비교했을 때 덕성우는 반토막 넘게 하락했고 또 대상홀딩스우도 3분의 1 수준까지 하락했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주가 흐름이 뒤바뀔 정도로 급등락이 심한 테마주, 건전한 투자와는 거리가 멀다는 점에서 시사하는 바가 커 보입니다. 마켓플러스였습니다.
공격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10대, 20대 투자자들 노린 불법 리딩방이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이 불법 리딩방 피해 신고 가운데 10대, 20대의 비중이 3년 새 4배나 늘었습니다. 김동화 기자입니다.
잘파세대 투자자들이 지속적으로 늘어나면서 이들을 노리는 검은 손의 유혹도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현재 장외 거래를 35,000원 하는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해주실 거는 종목 받아보시고.
잘파세대를 향한 유혹, 그 손에 이끌려 들어가게 된 곳은 불법 리딩방이었습니다. 해당 리딩방은 일반 리딩방과 크게 다를 것 없이 투자와 관련한 각종 정보를 매일 알려주고 주식과 관련한 강의도 등장합니다. 하지만 해당 강의나 정보들은 모두 미끼일 뿐입니다.
저희 HTS랑 MTS H블로거 건 한번 받아보시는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확인 결과 출처를 알 수 없는 HTS로 드러났습니다. 리딩방 안에서 사람들은 해당 프로그램을 통해 매수와 매도를 이어갔습니다. 수익 인증 메시지가 쉴 새 없이 쏟아지지만 금융감독원 확인 결과 해당 프로그램은 금융당국의 인증을 받지 않았습니다. 사설 HTS의 경우 그 자체만으로 불법 행위로 분류되는데 진짜 문제는 화면으론 수익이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거래조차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갓 주식을 시작하는 10대, 20대 투자자들의 경우 주식과 관련된 교육을 쉽게 듣기 어렵고 투자 관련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경로도 마땅치 않습니다.
친구들하고도 많이 얘기를 하는데 사실 기업의 정보 같은 거 좀 얻기 많이 힘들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고, 어떤 게 더 중요한 정보인지 이런 거 좀 잘 헷갈려 하는 것 같아서.
정보의 접근성의 허들이 좀 높은 것 같아요. 시작할 때 리포트들을 봐야 되는데 좋은 리포트들은 돈을 내고 봐야 돼요. FN 가이드들은. 근데 솔직히 대학생으로서 금액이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불법 리딩방으로 피해를 입었다고 신고한 이들 가운데 10대, 20대가 차지하는 비중은 2020년 3%에서 불과 3년 만에 4배나 폭증했습니다. 전체 리딩방 평균 계약 금액 역시 2020년 434만 원에서 2023년 767만 원으로 증가해 피해 규모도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공격적인 투자 성향을 보이는 10대, 20대는 고수익이라는 달콤한 유혹에 쉽게 빠질 수 있는 만큼 주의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모르는 기업에 막연히 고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그런 주변의 권유로 투자 판단을 내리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이해한 상태에서 기초부터 준비를 해서 기업에 대한 이해를 중심으로 해서 주식 투자 의사 결정을 내리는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미래의 경제 주역으로 떠오르는 잘파 세대가 시작부터 검은 유혹에 빠지는 것을 막기 위해 충분한 교육과 보호장치 도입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한국경제TV 김동아입니다.
출시된 지 6개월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구하기 힘든 과자가 있습니다. 바로 농심이 만든 먹태깡이라는 과자입니다. 불과 5개월 만에 1,000만 봉지를 팔더니 벌써 생산량 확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유호성 기자가 화제의 먹태깡 개발자를 직접 만나봤습니다.
올해 농심 입사 15년 차인 서희경 씨는 스낵류 개발을 담당하는 베테랑 연구원입니다. 그간 그녀의 손을 거쳐 탄생한 제품은 닭다리 너겟 등 7개. 가장 최근 출시한 먹태과자 먹태깡은 그야말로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퇴근 후 맥주를 마시며 함께 먹던 먹태 안주에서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퇴근하고서 주로 좀 맥주를 즐겨 마시는 편인데 마침 그 집 앞에 있는 그런 먹태 마른 안주 이런 가게에서 먹다가 바삭한 식감이 참 좋아서 스낵으로 구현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시도를 해보게.
출시 5개월 만에 1,000만 봉이 팔렸고 스테디셀러인 새우깡 다음으로 많이 팔린 제품에 올랐습니다. 먹태깡은 깡 브랜드를 달고 태어난 새우깡의 6번째 동생입니다.
새우깡 같은 경우에는 안주 스낵으로서 강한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편의점에서도 맥주를 살 때 같이 사게 되는 품목 중 하나가 새우깡일 정도로 이런 점을 결합하면 소비자에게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인기 비결은 바삭한 식감. 먹태와 비슷한 식감을 과자로 구현하고자 얇고 긴 반죽을 썼는데 이러자 제품의 내구력이 떨어져 잘 부서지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공장 바닥에 박스를 깔고 날을 샌 적도 부지기수입니다.
제품을 만들려면 건조 공정이 필요한데 건조할 때 그 수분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 시점이 언제인지 저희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그게 야간에 새벽 1시, 3시 이렇게 넘어갈 때가 있었거든요. 숙소에 갈 수도 없고 그런 상황이어서 새우깡 박스 깔아놓고 <laughs> 거기서 쪽잠 자가면서 생산 현장 담당자들과 어렵게 좀 실험을 했었습니다.
먹태깡에 쓰이는 황태는 러시아 인근 해안에서 잡은 명태를 중국 연변 덕장서 말린 뒤 분말과 액상 형태로 가공해서 들여옵니다.
60g 한 봉지에 3.9%가 들어가는데 출시 초기 예상보다 수요가 몰려 비싼 값을 주고 추가 구매를 하기도 했습니다. 농심은 먹태깡이 반짝 인기에 그치지 않고 롱런하는 스테디셀러 제품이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원재료 수급 확대에 나서는 한편 생산량을 늘리는 방안도 검토한다는 방침입니다. 한국경제TV 유호성입니다.
오늘 뉴스플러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